이제는 보는 것이 절대값이 포함된 1차 부등식인데요. 요 파트가 되게 중요한 파트입니다. 요거 하나가. 특히 어떤 유형이냐면은 뭐 8번 유형도 뭐 7번 유형도 그렇긴 하지만 9번 유형에 별 5개 다시고요. 유형 9번에 별 5개 달아주시고요. 그 친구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솔직히 학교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중 하나입니다. 됐죠? 자, 그럼 절대값이 뭐였냐? 절대값이 뭐였냐? 라고 질문한다면은 절대값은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입니다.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예요. 원래 정의 자체가. 됐죠? 제가 수학교육과 다니면서 교수님한테 한 번 욕먹었는데 저거 설명 잘못했다고 욕먹었었습니다. 절대값을 설명 잘못해가지고.
전 알아요.
대표적으로 애들 뭐라고 해요? 그냥 바리케이트 씌운 거예요. 부호 뗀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얘기했다가 저도 뒤지게 혼났습니다. 사실. 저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라는 의미 때문에 절대값은 언제나 0 이상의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리라서요. 거리. 됐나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절대값 x가 만약에 3이에요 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거리가 3이 되는 지점이 어디예요? 원점에서부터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 나오는 거야? x는 3 또는 마이너스 3 두 개가 나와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혹시 이해됐어요? 그럼 만약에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에 만약에 3이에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저 친구가 3이 되려면 그럼 x는 뭐 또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x는 뭐 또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저거는 4 또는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해요.
4 또는 마이너스
그럼 왜 그렇게 얘기할까? 이거 왜 그렇게 얘기할까? 얘는 정확하게 따지자면 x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는 게 누구라는 거야? 3 또는 마이너스 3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x가 그래서 뭐가 나오는 거야? 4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예요. 1을 넘겨가지고. 근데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은 x가 1을 기점으로 x가 1을 기점으로 3칸 떨어진 친구라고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이 친구가. 그래서 그 x는 1을 기점으로 3칸 떨어진 게 4랑 3칸 떨어진 게 마이너스 2라서 이렇게 이야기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1을 기점. 얘가 0이 되게 하는 그 x좌표를 기준으로 해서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부등식화 시킨 다음에 x가 만약에 3보다 작다 만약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수직선을 그랬을 때 원점을 기준으로 3칸 떨어진 지점들보다는 안쪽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리가 3보다 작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답이 마이너스 3부터 3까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즉 작다라고 돼 있으면 사이로 넣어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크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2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얘기해야 된다는 거야? 얘는 원점에서부터 두 칸 마이너스 두 칸 이렇게 돼가지고 두 칸보다 컸으면 좋겠다. 거리가 컸으면 좋겠다 라는 말은 이쪽 부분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x는 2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내가 x-1이 3보다 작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근데 아까 선생님이 이거 잠깐 얘기했어. 어떤 얘기? 이거 기준이 누구라고? 1을 기점으로 하는 거야. 사실은 1을 기점으로 3칸 떨어진 4와 3칸 떨어진 마이너스 2보다 안쪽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x의 범위를 그냥 얘랑 얘 사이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라는 것도 된다는 거야. 결론은 뭐냐면은 이 두 개의 패턴만 기억을 해도 이제 문제를 어느 정도 풀 수는 있고, 됐어요? 때로는 어쩔 수 없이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문제도 존재하게 될 겁니다. 때로는. 그 때로는 문제는 아마 유형 8번이 될 것 같고 유형 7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 보시면 737번 보시면 2x-4가 6보다 작아요 이렇게 돼 있어. 됐죠? 작다 돼 있잖아요. 자, 그럼 기본 패턴 이거 어떻게 한다고? 결국에는 이건 어떻게 한다고? 사이로 넣어줘라. 맞아요? 그럼 얘도 2x-4가 누구랑 누구 사이로 그냥 해주면 되는 거예요? 6과 마이너스 6 사이로 넣어줘라 이거야. 넣어줘라. 그럼 제가 어떻게 해주라고? 사이에 넣어줘라.
넣어줘.
그러면 이제부터 뭐 하면 돼요? 우리가 맨날 하던 거 양변에 4를 더해요. 4를 더해요. 2로 나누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을 찾고 그냥 끝내시면 되는 문제예요. 요 부등식은 어렵지 않아요. 요거 하나는. 여기까지는. 됐어요? 여기까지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그 옆에 있는 유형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 옆에 있는 유형. 741번입니다. 자, 741번 문제 보세요. 일단은. 거기 아니에요, 은찬씨. 안 적어도 돼? 난 열심히 할 거다. 자, x-1은 자, 3x- 그럼 선생님 얘랑 얘 차이 뭔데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이 문제 37번이랑 41번의 차이가 뭡니까? 라고 질문하면 똑같잖아요. 절대값도 있고 작다도 있고 똑같잖아요. 그럼 선생님 이것도 풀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x-1이 3x-1과 마이너스 3x 플러스 1로 얘 플러스이고 얘 마이너스인 것처럼 얘 플러스이고 얘 마이너스인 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한다고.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풀지 마세요. 왜? 이유가 있어. 이 친구, 왼쪽에 있던 친구는 여기 부분이 뭐 나온 거냐면 상수 나온 거예요. 상수. 상수. 근데 여기는 어떤 게 나온 거야? 식이 등장한 거야. 식. 맞아요?
식이 등장했기 때문에 얘는 이 친구의 범위에 따라서 다른 거일 뿐이에요. 범위에 따라서. 그래서 웬만하면 절대값을 우리가 대하는 자세, 절대값에 대하는 자세, 이 문제 제외하고는 대하는 자세는 똑같아요. 이 x-1이 0보다 클 때와 x-1이 0보다 작을 때, 즉 절대값 안쪽에 있는 내용물이 0보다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이할 겁니다. 라고 질문을 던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x가 1 이상에서 시작할 겁니다. 얘는 1보다 작습니다. 해서 시작할 거라는 거야, 각자. 근데 1보다 크면은 여기 있는 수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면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
제로.
그대로 나와. 답은 정해져 있잖아. 그치? 그대로 나와서 이렇게 식을 성립해달라. 이거 적어두라는 거야. 천천히. 그러면은 x는 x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해버리면은 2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없네. 어차피 x는 그냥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됐어요? 그럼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아줘야 돼. 0보다 크면서 1보다도 큰 친구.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누구야? 얘야, 얘. 동시에 만족하는 거. 이렇게 찾아주라는 거야. 동시에 만족하는 거. 동시에 만족하는 거.
응? 어?
왜 바보야?
아니, 왜 저랑 계산이 다르죠? 4번 아니에요, 다?
뭐가요? 저 아직 첫 번째 조건밖에 안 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죄송,
왜 선행하고 있어? 기다려.
죄송합니다.
x가 1보다 작으면 여기 양수야, 음수야? 괜찮아. 음수래, 양수래?
음수.
음수. 그럼 여기 부호가 바뀌어요? 그대로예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래서 바꿔서 적었을 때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 볼까요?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2가 되면서 x는 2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얘와 얘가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당연히 얘와 얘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끝내야 돼요, 사실은. 됐어요? 그럼 얘도 되면서 얘도 되는 거란 말이야, 사실은. 근데 1 봐봐. 1 부분이 이어져요, 안 이어져요? 자, 답 적어본다면 이런 거야. 2분의 1부터 1까지 이렇게 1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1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된다는 거야. 그럼 실제로 어디서부터 그냥 풀면 돼요? 2분의 1부터 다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똑같단 말이야. 이거를 공수2에서 본다면 합집합 개념으로 본다면 전체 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값은 2분의 1로 답을 체크를 해줘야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 선행하지 마. 그러니까 왜 나 기다려. 됐어?
아니, 먼저 안 풀면은,
맞아요. 제가 존나 지랄할 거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답만 적어서.
자, <laughs> 749번부터 할게요.
749번부터 할게요. 자, 절대값 x-4가 자, 이 문제 쉬운 거라서 그래요. 자, 이 친구가 답이 있으래 없으래? 문제 보면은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된다.
없어요.
근데 아까 절대값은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 거리는 뭐보다 커야 돼?
양,
0보다 크거나 같다예요. 그러면 얘가 해가 없다는 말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 이 부분에 있는 4분의 3k-9가 어떤 수 됐다는 거야?
양수.
음수 됐다는 거야.
아, 음수.
음수 됐기 때문에 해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 이 친구가 마이너스 3 나왔어.
없어요.
예를 들어 절대값이 마이너스 3보다 작다라는 말은 절대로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값은 항상 무슨 수여야 된다고? 일반적으로는 양수, 루트도 양수. 맞아요? 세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쵸? 무슨 말 이해됐어요? 루트도 양수. 저한테 들었죠?
네.
그쵸? 절대값도 항상 뭐라고?
양수.
양수. 근데 음수보다 작다라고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4분의 3k는 그냥 9보다 작습니다 해가지고 k는 아마 12보다 작습니다 해가지고 11개 이렇게 얘기하셔야 될 겁니다. 요 문제는 쉬운 문제라고 사실은. 요 문제 하나는. 오케이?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유형 9번. 9번 맞죠? 나는 그 문제를 잘 풀었으면 좋겠다. 알겠지? 그 문제를 잘 풀었으면 좋겠다. 그 라인. 알겠어요? 당연히 이렇게까지 안 나오면 제일 좋죠, 학교에서. 근데 너희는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저희요?
둘 다요. 왜냐면 시험 범위를 보니까 나올 게 없거든요. 다른 데서 나올 게 없거든요.
아니, 경우일 수 있잖아요, 경우일 수.
경우의 수는 뭐 날먹할 수 있죠.
쌤만요.
자, 이 친구는요. 자, 풀이 방식을 저랑 똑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똑같이. 똑같이. 다르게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자, 이 친구는 x가 언제일 때 0이 돼요?
1.
X가 1일 때를 기점으로. 얘는 x가 마이너스 1인 건 이해됐어요?
마이너스
이 두 개는? 그럼 봐봐. 첫 번째 친구는 까만색으로 할 거고 두 번째 친구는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됐죠? 자, 마이너스 1을 기점으로 그리고 1을 기점으로 이렇게 나눌 거예요. 됐어요? 근데 이 친구는 1보다 크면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나오죠, 당연히. 1보다 크면은 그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대로. 양수면 아까 그대로 나온다 했잖아. 맞아요? 근데 음수면 부호가 그대로 나와, 바뀌어서 나와?
바뀌었어.
그래서
바뀌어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를 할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 근데 봐봐, 이 뒤에 있는 친구는 마이너스 1보다 크면은 그대로 나와, 부호 바뀌어 나와?
그대로.
바뀌어서.
그대로죠. 0 같은 거 넣으면 양수입니다, 형님. 그대로 나옵니다. 작으면은
바뀌어서.
음수되니까. 마이너스 2 같은 거 들어가니까 음수돼서 바뀌어서 나와야 된다. 그럼 결론적으로 본다면 얘는 세 가지의 패턴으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거야. 세 가지의 패턴으로. 세 가지의 패턴. 그 세 가지의 패턴 첫 번째로 뭐라고 하는 거야? 첫 번째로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아요. 세 번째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등호는 왜 큰 쪽에만 줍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거든요. 상관없습니다. 등호의 위치는. 근데 일반적으로 적을 때는 양수 쪽에 많이 적어주기 때문에 그냥 양수 쪽에 적었을 뿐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그거에 대한 건. 이해됐을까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표시하냐면은 둘 다 어떤 녀석이야? 부호가 바뀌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해됐어요? 둘 다 부호 바꿔서 적어줘라 이거야. 바꿔서. 그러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 겁니다. 둘 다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 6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적어주라는 거야. 천천히. 그러면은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은 6보다 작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5x는 7보다 작습니다. x는 마이너스 5분의 7보다 큽니다. 이렇게 될 겁니다. 결국에는. 됐어요? 자, 얘가 작아요? 얘가 작아요? 확인해야죠. 자, 마이너스 1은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5분의 7은 조금 더 작습니다. 1과 5분의 2이기 때문에. 그럼 얘보다 작고 얘보다 크다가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네요. 그러면 x의 범위는 이렇게 됩니다. 동시에 만족하는 것까지 찾아야 됩니다. 원래 있는 거라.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요. 마이너스 1보다 커졌어요. 이번에. 커졌으면 빨간색 봐봐. 빨간색은 어떻게 됐어? 그대로 나온다는 표시를 해버린 거야. 빨간색은 그대로 3x 더하기 3 그대로 나올 거야. 두 번째 친구 1보다 아직 작아요. 1보다 아직 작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 얘는 그대로 바뀌어서 나오는 거야. 바뀌어서. 얘가 6보다 작아요. 이렇게 적어요. 그럼 x 플러스 5는 6보다 작아요. x는 뭐보다 작아요? 그냥 1보다. 어라? 선생님 이 친구는 그냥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누구라고 얘기해야 돼? 당연히 이 친구로 이야기해야 됩니다. 왜? 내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에 대해서 이렇게 됐던 거였는데 1보다 작아요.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여기거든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마지막은요. 둘 다 어떻게 나왔어? 둘 다 그대로 나와요. 둘 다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둘 다 그대로니까 2x-2 그냥 편하게 적자 이거야. 편하게 적자. 이렇게 적자. 그럼 5x는 그냥 5가 될 겁니다. 빠르게 구해보시면. 그럼 x는 뭐가 돼요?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어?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대요. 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등호가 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답은 얘 또는 얘밖에 없는데 마이너스 1이 어떻게 돼요? 링크가 돼버린다고. 마이너스 1이 링크가 돼버린다고. 그럼 링크 되면 어떻게 돼버려? 그냥 한 번에 적어줘. 어디까지? 그냥 1까지 쭉 당겨줘 이거야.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당히 고난도 문제입니다. 이게 너희 기준으로 상당히 고난도 문제입니다. 됐슈? 됐슈? 자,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문제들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건데, 왜?
음.
아니에요. 말하려고 그랬는데.
말하세요.
아니에요.
들어는 볼게요.
아니에요.
어디까지 하실 거예요? 그 질문 하려고요?
아니요.
저는 끝까지 한다 했잖아요.
아니, 슈가 먹고 싶어요.
설탕이요?
아니, 슈요, 슈.
아,
슈가.
그거 약간 홈런볼 같은 거에 아이스크림 얼려있는 느낌.
오, 비유가 되게 정확하시네요.
제가 안 먹어봤겠습니까?
아니, 저 홈런볼을 생각도 못했어요.
<laughs> 이해시키려면 이해시킬 수 있는 언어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첫 번째 거 못 풀면 바보야. 그치? 이거 못 풀면 바보라고. 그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4, x는 4 이하.
어,
부등 바뀌어야 돼요. 마지막은 꼭. 여기까지 오케이? 두 번째 거도 x는 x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아, 계속 하는 거잖아. 선생님 이제 오늘 하는 내용 중에 반은 이 얘기겠다. 그치? 그럼 x는 뭐가 돼요? 2분의 a 플러스 6이 된다는 것까지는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어요? 은찬이도? 문제 보세요. 뭐라 됐어요? 아까 선생님 했던 유형이야 이거. 버전업 했어 하면서 점수 몇 개 만들어 달래? 이거는 5개.
다섯,
근데 얘가 기준이겠지 당연히. 4가 있었으니까. 그러면 봐. 4를 기점으로 해서 몇 개 찍어내면 돼? 나는 5개 찍어내면 돼.
다섯.
얘 4 등호 들어갔으니까 4까지 포함해야 돼. 4, 3, 2, 1, 0. 이렇게 해야 5개입니다. 됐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 출발을 해서 5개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네.
그러면 2분의 a 플러스 6은 누구랑 누구 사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 근데 누구는 등호가 들어간다는 거야. 얘가 만약에 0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0이면 0보다 크다 되면은 4개밖에 안 나와. 근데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고 해버리면은 5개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에는 등호가 들어가서 a 플러스 6은 0과 마이너스 2 이렇게 돼가지고 a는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8 이렇게 해가지고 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아까 했던 유형 왜 했겠어? 됐죠? 그리고 12번 유형엔 별 3개만 쳐주시고요. 전설의 의자 문제가 등장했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의자 문제. 됐죠? 유형 9번만큼 자주 나오는 친구 의자 문제 라스트입니다.
왜 의자 문제라고 해요?
그거 봐봐, 의자 문제지.
아,
<laughs> 오케이? 자, 어느 반 학생들의 빈 의자를 앉으려고 합니다. 뭔 말이야?
조사 다 틀렸는데요.
다 틀렸어요. 자, 저는 언어가 딸리는 사람으로서 수학을 잘합니다. 됐죠? 자, 한 의자에 3명씩 앉으면 5명이 남는다. 의자의 수 알아요? 몰라요?
의자 수를 아직 모르니까 저는 x라 합시다. 그럼 학생 수는 몇 명이라는 거예요?
X, Y
다시 한 의자에 몇 명씩 앉혔을 때?
3x 플러스 5.
3명.
3명씩 앉혔을 때. 그럼 3x만큼 채웠다.
3x.
그리고 5명이 남았다.
3x 더하기 5.
3x 더하기 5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몇 명씩 앉혔대요?
4명.
4명씩 앉았는데 의자가 몇 개 남았대요?
3개.
자, 봐봐. 이 3x 플러스 5라는 친구를 기점으로 해서 됐어요? 내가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 어떻게 설정할 수 있냐면은 원래 내가 이렇게 x개가 있었어. 됐어요? x개가 있었어, 의자가. 근데 몇 개가 남았다고? 이 세 개는 썼다 안 썼다? 안 썼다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안 썼다는 말 이해됐어요? 그러면은 내가 4x-3개라는 의자까지 쓴 거죠. 결국에는.
네?
맞아요? 무슨 말이야? 나 3개 빼고 의자는 다 썼다 이거 아니야. 모든 의자에 썼다 이거 아니야. 3개만 남았으니까.
다시, 다시.
총 x개 중에서 3개를 안 썼다며. 3개 남았다며.
네.
그럼 3개 지우면은 x-3개라는 의자가 남는 거잖아.
네.
이거 이해 못했어?
네, 됐어요.
거기서 이제 시작할 거라고, 둘 다.
어?
일단 끝에 3개 빼고 생각하자. 끝에 3개.
근데 그러면 x-3 의자수예요? 아, 네.
됐어요? 근데 이 마지막 의자에는 어떻게 앉을 수 있어요? 4명 다 앉힐 수도 있고요. 됐어요? 몇 명 앉힐 수도 있어?
3명?
한 명 앉을 수도 있죠. 마지막에 혼자 덩그러니 양아치처럼 뒤에 혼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럼 2명도 되고 3명도 되고.
그러니까 한 명 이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아.
아, 정확히 말하면 빼기 3으로 가야 됩니다. 왜? 마지막까지 채웠잖아요. 먼저 마지막 4개까지 채웠잖아요. 일단은. 그쵸?
플러스 1로 하면 안 돼요?
플러스 1 하려면 여기 마이너스 4 해야 돼요.
아.
그러려면 헷갈리니까 차라리 빼는 관점으로 가자고요. 빼는 관점으로. 요렇게. 이 의자 문제가 요거 세우는 게 좀 어렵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 친구는 4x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5가 3x 플러스 5가 되고 4x 마이너스 12가 될 겁니다. 그럼 양변에 3x를 그냥 빼세요. x 마이너스 15, 5, x 마이너스 12 되면서 이렇게 하면은 x가 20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17보다 큽니다. 그럼 x, 의자의 수는 17, 18, 19, 20 4개가 있고 될 수가 없는 건 당연히 21이 될 수가 없다 체크하는 문제. 요 의자 문제도 많이 나오는 유형 중 하나라고요. 의자 문제도. 그래서 의자 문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등식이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요 두 개 유형입니다. 9번 유형과 요 12번 유형, 요 두 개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두 문제는 좀 잘 풀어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우리 내일도 봐야 되네요. 그러고 보니. 그쵸?
근데 내일 6시에.